안녕하세요. 저는 투명 레진을 주 재료로 작업하는 진귀원 작가입니다. 인간들이 만든 예술 작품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데요. 각자 개인들이 고유의 시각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그게 대동소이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작업을 하는 작가나 어떤 한 분야의 장인들은 그 자신의 분야에서 되게 깊이 있게 그리고 조금 더 다른 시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찾아보면서 아, 제가 하지 못했던 생각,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는 작업들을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고 저도 사고가 확장되는 느낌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많이 찾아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는 작업에 어떤 메시지를 담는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진 않거든요. 어떤 작업에 대한 설명이나 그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게 보통은 이제 언어로 전달이 되는데, 사실 문자라는 거는 오천 년 정도고 옛날에 그 원시인들의 동굴 벽화처럼 오만 년 전 문자가 있기 전에도 이미 그 시각적으로 전달되는 감각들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생각보다 시각적으로 새로운 조형 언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언어들을 어떻게 보여줄지를 고민하고 전달드리고 싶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레진 작업을 하기 전에 인체 구상 작업을 하고 채색을 하는 채색 조각을 했는데, 이 채색 조각이라는 게 회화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면을 깨끗하게 다듬고 거기 스프레이로 칠을 해서 주제는 현대사회의 부조리함 같은 거를 인물을 통해서 전달하는 거였는데, 이 작업을 하면서 이게 굳이 조각으로서 표현돼야 될 작업인가, 다른 작가들은 만평이나 간단한 그림이나 스케치로 표현할 수 있는 걸 내가 너무 어렵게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실제 제작을 봤을 때 보는 건 페인트의 표면이거든요. 입체라는 느낌보다 회화의 평면에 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더 조각적인 작업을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고, 작업을 새로운 재료를 좀 찾아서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가 레진이라는 재료, 투명 레진이라는 재료를 선택했고 이제 그 작업을 한 지 십 년 가까이 되어오고 있습니다. 투명 레진은 다른 여타 조각과 다르게 내부가 투명하게 보인다는 특징이 있고, 빛을 투과시키기도 하고 이게 물처럼 보이기도 하고 얼음처럼 표현할 수도 있고 보석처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재료보다 훨씬 많은 표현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점 때문에 제가 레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바위로 선택한 이유는 이제 가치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제가 만든 작업들이 원석에 가깝거든요. 작품 제목도 gemstone 타워라고 하는데 보석의 원석을 gemstone이라고 하거든요. 보석과 돌멩이는 같은 광물인데 인간만이 그거를 보석이라고 나눠서 구분하거든요. 보석이라는 게 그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는 아름다움이고, 두 번째는 견고해야 되고, 이 세 번째가 중요한데 그게 희소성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제가 되게 흔하게 지천에 널려있는 바위나 자갈을 가져와서 제 손으로 이렇게 탈바꿈 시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제가 바위를 선택해서 조각 작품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원석처럼 보이는 이 바위들을 쌓아 올린 작업, 그리고 작은 돌들을 쌓아 올린 작업이 있는데, 보통 작은 돌들을 쌓아 올린다는 거는 되게 원시적인 예술 행위거든요. 우리가 등산을 가더라도 돌을 하나씩 올리고 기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산티아고 순례길에 표지석을 세운다거나, 돌을 몇 개를 쌓아서 여기가 누군가 왔다 갔다 하는 흔적을 남긴다거나, 돌을 쌓는다는 행위를 기본적인 인간의 예술 행위로 놓고, 저는 그것을 조금 더 심화 발전시켜서 지금 이런 작업들을 매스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조금 더 늘 새로운 작업들을 하려고 하는데요. 결국 예술가는 일반 사람들보다는 한 걸음 한 걸음 앞서 나가서 작업하는 사람들이고, 그런 새로운 미감들이 바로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결국에는 대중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지고 그것을 선도하는 입장으로서 하나의 족적을 남기면 좋은 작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하는 작업과 과거의 작업들과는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변화하면서 그 변화를 애쓰고 새로운 걸 하려고 애를 쓰면서 작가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확인해 주시고 앞으로도 제가 어떤 작업을 하는지 기대를 하고 제 작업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